이후에 지금 여기 이평선 보이죠? 이평선 뚫고 나서 여기 지지받고 또 뚫고 위에서 놀고 이제 뭐예요? 매물대 앞에서 살짝 맞는 라인이니까 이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내려오는 상태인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더욱 풍족하게 해줄 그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제로투세븐이라는 종목입니다. 이름 뭔가 익숙하죠? <laughs> 제로투 댄스라고 요즘에 최근에 유행한 그게 있는데 조금 비슷하네요. <laughs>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왼쪽 상단에 있는 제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제가 더 자세하게 여기서 채널 내에서 말씀드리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로투세븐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EV 첨단 소재 한번 봐볼게요. 제가 예전에 4월 17일 이 상한가 간 날에 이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이거 이 날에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이 좀 많았었는데 어떻게 해야겠느냐 대응을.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미 많이 상승했으니까 다음 날까지 봐라. 이날까지만 보고 뭔가 추세가 깨질 때 팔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올라도 오버슈팅해도 팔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대응을 잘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뭐예요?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쳐다도 보지 말라. 난 이런 거 안 한다. 저는 이런 거 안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강력하게요. 왜요? 여러분들 가격이 여기 얼마죠? 옛날에? 여기 2,000원대였어요. 2,000원대. 2,000원대인데 이거 얼마나 오른 거냐고요, 여러분들. 여기 벌써 얼마나 오른 거냐고. 2,000원대. 2,000원에서 지금 10,000원까지 갔으니까 5배가 넘게 지금 쉬지도 않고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조정 있나요? 조정? 이 윗구간에서 잠깐 횡보한 거지 이거 조정이 아니죠. 조정다운 조정이 아니잖아요. 이거 그냥 다이렉트로 5배 땡겼는데 여러분들이면 이거 새로 사겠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5배가 올랐는데 여러분들 밑으로 내릴 때는 한 번에 얼마나 내리겠어요? 위험하잖아요. 이런 거는 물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다음 날부터 다다음 날까지 많은 상승이 나오긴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두 번 맞았다고 해가지고 이런 거 계속하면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계좌. 이런 거 몇 번 맞으면 그냥 계좌 깡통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설마 이 윗구간에서 이런 음봉, 아, 음봉 기네? 이거 완전 첫 음봉, 이거니까 거래량 터진 첫 음봉이니까 약간 낙주? 아니면 약간 그런 투매? 이런 걸로 해서 여기서 잡으면은 다음날 이렇게 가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물론 반등이 기술적으로 살짝 나오긴 했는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죽음입니다. 죽음. 이런 거 하시면요. 아시겠어요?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런 거 했다가 이런 날 다음날 여기서 못 팔고서는 하면은 뭐예요? 그냥 뭐 계좌 바닥나죠. 그죠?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이날에. 제가 이제 1분봉 차트로 해서 이 4월 17일이죠. 이 날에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해가지고 이 전날에 대해서 기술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장면을 제가 캡처해서 온 건데요. 아무튼 이때 그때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말고요. 제가 뭐 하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하라고 했죠? 한 줄 아이템에다 이런 거 하라고 했잖아요. 자리 유리한 가격에서 잡으라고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날. 이날에 4월 17일인가? 이날에 이 캔들이 만들어진 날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가격대에서 비중 베팅 세게 하면 수익 무조건 난다고. 왜? 왜 그럴까요? 모르시면 뭐예요. 빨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누르고 알람 설정도 해야죠, 여러분들. <laughs> 예? 그리고 연락 주셔야죠, 저한테. 모르면은 보충 수업 받아야겠네, 보충 수업. 그쵸? 자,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이 앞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이 앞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2차 전지로 엮여서 이렇게 대상승이 나온 건데, 이 앞에 있던 그런 고가에 물려있던 그런 매물대들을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올려서 거래대금 쓰면서 소화를 시킨 강력한 지지라인이다. 그리고 뭐예요? 전고점을 상한가로 지금 뚫어버렸잖아요. 그렇죠? 상한가까지, 여기까지. 여기 이 강력한 상한가 봉의 시가라인. 그리고 뭐야? 이 가격대가 바로 5,500원 round figure. 이런 것 때문에 굉장한 유리한 구간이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그냥 음봉으로만 그냥 one way로 떨어져 버리자, 이런 거. 이런 거는 진짜 낙주 측면에서도 그렇고 거저주는 라인이다. 거저주는 라인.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뭐야? 비중 베팅 셀이라고 했잖아, 이런 거. 해가지고 뭐예요, 이거. 지금 한 30, 40% 정도 여기 수익이 나왔잖아, 이런 거. 이런 걸 하시라고, 여러분들. 저랑 이렇게 소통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하신 분들은 이거 이미 해가지고, 금량이나 EV 첨단 소재 이런 데서 물려있던 거, 손실 다 메웠지, 이런 거 하면은, 이런 거 받아보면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것도 말씀드렸죠. 이거 제가 5월 15일 이 음봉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이 며칠 만에 또 시세가 바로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 그쵸? 이거 그냥 대충 봐도 25% 정도 나왔잖아요. 며칠 만에, 며칠 만에. 왜? 이거 1월부터 대상승이 나왔잖아요. 2차전지처럼. 2차전지도 얘네가 이렇게 내려올 때 2차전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럼 2차전지가 내려오면 또 뭐겠어요? 아, 얘네가 가겠지. 왜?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한 사람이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못해가지고 손절칠 사람이든 다시 반도체나 이런 체포 섹터로 넘어오지 않겠냐고요. 이런 수급이, 돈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그어놨죠. 이런 구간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구간에서 잡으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거 오른 거 해서 수익 익절하셨으면은 잘 한 겁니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이런 것도. 또 뭐 있어요 우리? 뭐 축하할 일 많잖아요 우리. 간단하게 몇 개만 보자고요. 현대무벡스. 이거 제가 음봉에 지금 말씀드렸죠. 5월 12일에. 5월 12일에. 이거 뭐예요? 어떻게 하면 된댔죠? 이거 앞에 봉이 예를 들어서 이런 윗구간에 이런 라인들이 아직 남아있지만 뭐라고 했어요? 거래대금 봐라. 이거 사실상 차트만 그림만 이런 거지 앞에 매물대가 없는 거다. 왜? 우리 지금 이런 구간에서 맨날 한 2천억씩 터졌는데 2천억씩 하면서 여기 앞에 매물대 지금 다 소화했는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 사실상 여기 물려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고. <laughs> 물론 이게 조금 다소 거래대금 터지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무겁게 움직이는 합니다. 근데 뭐야, 우리 제가 유리한 구간에서 잡으면 이거 무조건 수익 난다고 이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안 하시고 그냥 영상만 시청하시고, 아, 이분이 지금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 이날 얘기했으니까 바로 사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여기서 사신 분들 뭐예요? 바로 이런 구간에서 바로 손절 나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에이텔 하시겠죠. 그냥 뭐야? 나한테 연락하시는 분들은 뭐야? 제가 유리한 구간, 이런 구름대 같은 구간에서 잡으라고 했잖아요. 이런 구름대 같은 구간에서. 그렇죠? 이런 구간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round figure랑 여기 지금 이게 뭐야, one-way로 빠지는 이런 약간 그 빈 공간이잖아요. 빈 공간. 응? 뭐 다 풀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기술적으로 보자고요. 그러니까 음봉 두 개 지금 봐봐요. 앞에 지금 보세요. 확대해서 볼게요. 앞에 보세요. 여기 5월 11일이죠. 제가 5월 12일에 말씀드렸죠. 보세요. 지금 여기 앞에 거래대금 이렇게 터졌는데 내려올 때는 뭐야? 거래대금 얼마야? 지금 겨우 막 300억 정도잖아요. 이거 그냥 투매잖아요. 투매. 투매인데 뭐야? 우리는 지금 유리한 가격 지금 주잖아. 이렇게. 여기서 그냥 거저주는 라인이다. 사라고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사신 분들은 뭐야? 저도 솔직히 말하면 이거 오늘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한 방에 바로 쏠 줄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갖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오늘 그냥 앞에서 물량 매집한 애들이 그냥 여기 투매로 해가지고 음봉 물량 살짝 던지면서 개미들 겁주고 여기서 또 매집해가지고 오늘 뭐예요? 우크라이나 재건 뉴스 이렇게 엮으면서 그냥 올려버립니다. 그냥 이런 이렇게 차트가 구데기처럼 내려와도요. 그냥 낙주니까 얘네들 물량 많이 매집했으니까 앞에 보세요. 매집한 거 그냥 지들 마음대로, 지들 마음대로. 이것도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이런 데서 노시라고요. 제 말 듣고. 알겠죠? 이상한 데서 가가지고 혼자 물려가지고 나중에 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평단이 여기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물론 물려 계셔서 뭔가 궁금하신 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연락을 하십시오. 뭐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다 알려드려야지. <laughs> 연락을 하십시오.
자, 오늘 그러면은 그걸 한번 봐볼게요. 오늘의 종목이죠. 제로투세븐. 자, 제로투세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거 무슨 종목이죠, 여러분들? 간단하게 사업 내용 봐볼까요? 동사 사업은 궁중비책, 포장 사업으로 구분됨, 그리고 유아 전문 이커머스 채널 제로투세븐닷컴을 통해 유아동 용품 등을 판매를 한다 해가지고 약간 이게 유아 관련주, 유아 교육 관련주, 뭐 저출산 관련주, 정책 관련주 이런 걸로 지금 엮여 있는 주식입니다. 자, 차트를 봐볼게요. 차트를 보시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거래대금 터치고 막 단기적으로 상승했을 때 이랬을 때 있잖아요. 거래대금이 비이상적이죠. 이런 데 보면은 이때 뉴스들이 나왔었습니다. 뉴스들이 어떤 뉴스들이냐? 중국 인민은행 산아 제한 즉시 폐지해야 한다. 이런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산아 제한이 뭐죠? 뭐 아기 뭐 한 명씩만 낳아라, 뭐 정책적으로 막 그렇게 법으로 정해버린 거죠. 왜 그래? 왜 그래요? 중국이 이제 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그걸 조금 휘어잡아야겠다 해서 정부 정책적으로 이제 산아 제한을 한 거죠. 너네 뭐 몇 명만 낳아라 이런 식으로요. 해가지고 이제 중국 인민은행이 산아 제한을 즉시 폐지해야 한다 해가지고 이제 2021년 4월 16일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주주들이 이렇게 올랐었죠. 이제 윗꼬리를 달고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29%까지 올랐었죠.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을 쏘고 이제 내려왔었죠. 내려오고 나서 이날 뭐예요? 갭이 얼마죠? 11%나 떴었는데 이날이 왜 그랬느냐? 2021년 6월 1일이죠. 다 명분이 있습니다. 보면은 봐봐요. 2021년 6월 1일 중국 자녀 3명까지 허용하겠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녀를 3명까지 하면은 뭐예요? 지금 원래 보시면은 중국은 수십 년간 1자녀 정책을 고수하다가 자, 2016년도에 2자녀 정책까지 시행했는데 이번에 추가로 3명까지 낳을 수 있도록 이게 추가를 했다. 자, 그러면 아이를 낳으면 뭐겠어요? 당연히 유아 제품이나 유아 뭐 컨텐츠라던가 영상 컨텐츠라던가 그런 뭐 유아 화장품, 뭐 유아 용품, 뭐 그런 것들, 장난감 이런 것들이 수혜를 받겠죠. 중국에다가 이제 중국이 이제 그렇게 정책을 했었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잊혀지다 보니까 이렇게 대하락을 한 거죠. 이렇게 대하락을 한 건데 이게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올 때마다 이 거래대금 보시죠. 이런 날들에는요, 거래대금이 터졌을 때는 항상 그 명분이 있습니다. 명분. 보세요. 여기 2022년 8월 18일인데, 자, 2022년 8월 18일이죠. 자, 서울시가 15조 원의 이제 양육 지원 정책을 발표를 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이 이제 떠들썩한 거죠. 이제 대신에 이제 그 제로투세븐 이날의 대장이 아니었었는데 뭐 그래도 이제 26% 가까이 상승을 했었네요. 엄청난 이제 끼가 좋은 종목입니다. 갈 때는요 시원하게 갑니다. 갈 때는 시원하게 가요. 뒤로 차트가 더러워 보여도요 갈 때는 또 시원하게 갑니다. 뭐 뉴스가 있다 하면 기본 20%에는. 근데 뭐예요? 우리가 볼 거는 여기가 지금 계속 우하향한 이후에 지금 여기 이평선 보이죠? 이평선 뚫고 나서 여기 지지받고 또 뚫고, 그리고 여기 위에서 놀잖아요. 위에서 놀고 이제 뭐예요? 매물대 앞에서 살짝 맞는 라인이니까 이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내려오는 상태인데, 이렇게 상태인데 최근에 이제 뉴스가 있죠? 오늘이죠, 오늘 무슨 뉴스 있었죠, 여러분들? 정부가 저출산 예산 거품이 있는 30조를 걷어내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지난해 저출산 이제 극복 예산으로 51조 7천억이나 하는 엄청난 그 예산을 했었는데, 이제 뭐야 보니까 여기다가 예산을 이렇게 잡아놨는데 실제로 쓰인 것 보니까 한 20, 한 1조 정도만 제대로 된 곳에다가 지금 쓰이고 있고, 나머지 30조 정도는 이상하게 허투루 지금 쓰고 있더라. 그래서 그 30조를 제대로 된 정책을 하겠다. 그 30조로 저출산 극복 예산으로 진짜 제대로 된 곳에다가 쓰겠다. 30조를. 거품을 지금 없애겠다. 그런 뉴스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꿈비가 이제 거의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었고요. 지금 방금 뭐였었죠? 우리 캐리소프트도 이제 부대장으로 해가지고 잠깐 올랐었다가 차트를 지금 만드는 추세고요. 제로투세븐도 살짝 이렇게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얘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별로 없지만 얘가 또 반응이 있는 날이 이게 있습니다. 이게 테마의 그 대장의 순환매죠. 이렇게 대장, 부대장, 뭐 3대장의 순환매이기 때문에 차트가 만들어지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책이자 정책. 이 저출산은 우리가 하루 이틀짜리가 아니라 우리가 계속 이제 헤쳐나가야 될 그런 과제죠. 우리의 그런 과제이기 때문에 30조라는 돈을 더 이렇게 제대로 된 곳에다가 쓴다고 하니까 이게 하루 이틀 재료는 하루 이틀만 갈 재료는 저는 아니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관련 주로 해가지고 들고 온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추세인데 우리는 지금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야겠죠. <laughs> 그리고 뭐예요? 이거 위쪽에 연락을 해야지, 연락을. 자, 우리가 이 제로투세븐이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내려면 우리가 일단 사야 될 거야. 사야 돼. 사야 돼. 매수가 중요하지, 매수. 근데 우리는 아무 데서나 사면 안 되죠. 아무 데서나. 유리한 가격에서 사야지, 유리한 가격에서. 그리고 우리가 목표라는 목표가, 매도를 해야겠죠. 여기다가 매도가. 자, 그리고 이탈하면은 손절하면 손절 라인도 잡아야겠죠. 손절 라인. 그쵸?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알려드리겠다고, 제가 다. 저 일 끝나고 와가지고 이제 직장인 다니시는 분들 일 끝나고 와가지고 퇴근해서 막 꾸역꾸역 막 이제 막 공부하시고 하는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혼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또 강력한 사수가 여기 존재하니까 저한테 연락을 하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이거 꼭 하십시오. 알겠죠? 제가 여기서 모든 걸 풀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런 거 자세하게요. 자세하게. 저한테 관심이 있어야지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생기고 하는 거죠. 그쵸? <laughs> 자, 꼭 연락을 주십시오.